맛있어요?
좋아니까 좋아니까 하는 말 먹겠다. 좋아니까 하는 말?
우유를 두 개를 동시에 먹는 짤짤이. 우유 맛있어요. 떡떡이도 우유 두 개 동시에 먹을 거야.
또 우유 또 뒤에 먹어보여.
한쪽을 찰이가 다 먹어버려가지고 더 안 나온다. 한쪽도 이제 안 나오네. 둘 다 먹었나 보다. 우유 끝. 아, 그건 있어요. 그거는 비어있고. 흔들면 알지, 비어있는 거. 그건 없지요. 그러면 떡떡이도 우유 두 개 먹는 영상 여기까지. 알았어, 알았어. 알았어.